야, 뉴욕은 매일매일 감동이다. 첫 여행 오잖아요. 매일매일 감동이야 여기는. 야, 이러다가 다 건너겠는데? <laughs> 아이씨. You are watching 대륙남 TV. This is New York. It's time for New York, baby. Come on. 여기가 소호에 있는 41 후퍼 스퀘어. 아, 근데 제가 보니까 소호 거리가 여기가 아니라 이쪽인 것 같은데. 방금 저기 사람 엄청 많던데. 패피들이 거리는 저쪽이 아닌가? 이쪽이 소호 거리인 것 같은데. 어우야, 힙해 힙해. 어이, 저 친구 힙해. 여기 이제 패피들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 각자 자기만의 개성은 있어, 그죠? 야, 여기, 어야, 길거리 카페 느낌이 있어. 길거리 카페 느낌 있고. 어허라. 어이, 아, 각자 패션들이 다 개성 있어요, 그죠? 이 친구 색감 맞춤 잘했는데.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패션 거리라 해야 되나? 힙한 브랜드들, 그 다음에 편집샵들 이쪽에 진짜 많습니다. 와, 야, 이 거리 건물들 예쁘다. 와, 이 거리 건물들 너무 예쁜데? 어우, 잠깐만, 모델인가요? 어우, 야, 개멋있어. 와.
Where you get that? Where you get that from? Where you get that from?
What, which one? This one?
That's nice. I like the, no, no, no. The whole thing. The whole thing.
Oh, this. You mean this?
Where you get the, yeah.
Oh, you can get this from the internet.
Oh, the internet.
Yeah.
Oh, it's oh, so you can, oh, see, all right, I see you. I need that. Listen to me. Yo, <laughs> yo, don't embarrass me. Don't embarrass me. Oh my God.
<laughs> You can search this on the internet. Like,
Okay, what is it? What is it called?
oh yeah, DJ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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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right, all right. That's what's up. That's what's up.
That's what's up.
I got to get me.
여러분들, that's what's up이 아, 그거 짱이다 이런 뜻이에요.
Oh,
아, 나도 이 단어 아는데 아, 써먹어야지. 아, 왜 안 썼지? 현지 영어 맞아요. 아, 완전 현지 영어야. Oh yeah.
there we go.
Yeah. There you go.
I'll save it. I'll save it.
Alright.
Thank you very much.
Welcome. You're welcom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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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Have a good day. That's what's up. 아, that's what's up. 이거 진짜 짱이다. 멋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아, 우리 써먹자. That's what's up. 아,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가 소호잖아요. 여기가 이제 소호고 패션 거리고 이제 쇼핑 가고 여기 뭐 이것저것 많습니다. 아니, 진짜 너무 많아요. 어마어마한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근데 이 중에서 진짜 유명한 데가 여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 패션, 뭐 쇼핑 뭐 이런 거 가려면 소호 가라. 근데 소호에서 진짜 유명한 편집샵이 이겁니다. KITH KITH 여기가 진짜 유명한 편집샵이에요. 야, 여기 3층까지 있어?
이야, 여기가 진짜 유명한 편집샵이래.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야, 여기는 한번 보고 가자. 야, 어떤 옷이 있는지 한번 가격대도 한번 쓱 보고. Wow.
No video recording.
어?
No video recording.
No video record? I'm doing live streaming. Is it no okay? I just for my vlog. No?
Yeah, sorry. That's from the bosses, you know?
What about I just shot myself? Picture.
We don't want people making videos and nothing in the store.
Alright. Okay, maybe another time. Thank you. 아, 여기 촬영이 안 된대. 아하. 야, 밖에서 그냥 살짝 봐도, 아, 근데 야, 그냥 살짝만 봐도 야, 좋은 옷들 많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밖에서 살짝만 봐도 야, 예쁜 옷들 진짜 많아. 이 바지 느낌 있다. 아하. 아, 여러분들한테 못 보여드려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야, 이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나도 보고 싶었는데, 야, 이거 촬영이 안 된다네. 바로 길 건너편에 빵집 가보라고요? 아, 요거? 아, 근데 여기는 딱 봐도 hot place다. 이거 빵집이에요? 이름이 뭐예요? 리바인? 레바인? 레바인 베이커리? 레바인 베이커리 같은데? 오우야. 이 형님 패션 보세요. 아, 이 패피들 확실히 있네. 확실히 있어. 르베인. 예, 여기 르베인 빵집. 여기 있고. 뭐 여기는 뭐 콜라샵인가? 아무튼 여기 이렇게 있고. 아, 요런. 저기는 카페 같은데? 쇼필드? 카페 아닌가? 야, 이거 어디 들어가서 좀 이렇게 촬영 가능한 데 없나? 나 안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고 싶은데. 쇼필드. 저긴 뭐 전시장인가? 야, 이거 봐야 되는데. 예쁜 옷들 엄청 많아. 야, 이건 뭐 나중에 저 혼자 와서 잠깐 보는 걸로. 아, 아쉽구만. 아우.
Daddy Yankee in the house.
<laughs> 자기가 대디 양키래. 그 가수 있잖아, 유명한 가수. 아, 근데 좀 닮았어. 느낌 있어. 자, 우리 또 계속 탐방 가봅시다. 이 거리를. 자, 여러분들 시야 공유할게요. 아, 여기는 진짜 뭔가 힙한 사람들이 진짜 많다. 야, 어우, 야, 이거 청청. 야, 가방 봐, 가방 봐. 야, 저거 그냥 자기 개성인 거야. 아, 여기 힙하네. 저 멀리 저기 구찌라고 적혀있네. 야, 이쪽이 소호입니다. 소호. 띠어리 있네, 띠어리. 캘빈 클라인. 어? 여기서 좀만 더 내려가면 차이나타운이라고요? 어허. 여기 뭐 다 있네. 저희가 이제 리틀 이탈리. 야, 제네시스. <laughs> 야, 제네시스 샵이 여기 딱. 아우, 야. 제네시스 잘 팔리네요, 미국에서. 제네시스가 그러니까 수상 경력 이런 거 보면 미국에서 상 엄청 타던데? 뭐 올해의 차, 뭐 올해의 SUV 뭐 이런 거 막 엄청 타던데요. 뭐라고요? 제네시스가 좋은 차인 척 하는 차라고? 잠깐만요.
나 제네시스 차주야. 제네시스가 좋은 차인 척하는 차라고? 뭔 소리야. 아, 안 타봤으면 말을 하지 마. 하, 나 진짜. Come on, man. 아, 타봤어? 야, 밟아봤어? 야, GV70 풀옵션으로 밟아봤어? 안 밟아봤으면 말을 하지 마. 어? 아, 근데 저는 제네시스 GV70을 지금 몰고 있잖아요. 아, 진짜 좋아. 진짜 좋아요. 전 대만족하면서 몰고 있습니다. 여긴 또 뭐야? 아, 이 거리는 또 뭡니까? 아, 여긴 너무 뉴욕 뉴욕한데? 야, 저기 저 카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야, 이 빌딩 숲들 사이에 저 자그마한 카페가 딱 봐도 뉴욕스럽다고요? 야, 이 친구 자켓 예쁘네. 어? 야, 손에 DSLR 한 개 딱 들고, 어? 야, 느낌 있는 친구들이구만. 야, 여기 사람 엄청 많다. 소호파크. 소호파크라는 카페인가 레스토랑인가. 아, 카페 느낌이네. 어? 솔직히 커피숍은 한국이 더 예쁘다고 인정. 아, 한국 카페는 뭐 어마어마하지. 이건 뭐 전시하는 건가? 야, 개인 작품인가? 야, 이 느낌 어떡할 거야? 야, 이 간지 어떡할 거야? 이야, 이거를 찍어준다 이거 아니야? 아, 진짜, 아, 그냥 길거리 자체가 그냥 세트장이야. 길거리 자체가 그냥 세트장이구만. 보스 있고 저 앞에 프라다 있고. 이건 뭐야? 슈퍼월드? 슈퍼월드 이건 뭐죠? 근데 진짜 웃긴 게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가 거리에 자그마한 이거 지하실 내려가는 것 같은 이런 입구 있잖아. 이게 지하철이야. <laughs> 야, 지하철이 너무 초라해 보인다. 어? 아이고. 우와. 야, 너무 잘하는데? 아, 그냥 무심하게 하는 것 같은데 너무 잘하는데? 아, 근데 로어 맨하튼 여기가 진짜 건물들이, 야, 이 건물 봐봐 이거. 야, 이거 진짜 예쁘게 지었다. 와, 건물 외관 디테일이 이거 거의 무슨 뭐 예술 작품이야. 아, 진짜 이쪽 거리가, 이 거리 자체가 그냥 관광 명소네. 아, 뭐 쇼핑을 안 하더라도 그냥 이 거리의 이런 건물들 자체가 그냥 관광 명소야. 에? 그렇지 않습니까? 야, 여기는 미용실이구나. 아, 미용실 느낌 있네. 가다 보면 요런 전시장도 하나씩 나오고요. 아하.
아, 씨. 아, 이거? 야, 진짜 비교된다. 이거는 요즘 새 건물이잖아, 요거는. 야, 저기 저것도 요즘 새 건물이잖아. 아, 근데 이거는 <laughs> 느낌 너무 다르다. 야, 이건 진짜 그냥 뭐 멍 때리고 그냥 보게 된다. 와, 저 앞에 저 건물 뭐야? 이게 시청인가요? 이게 시청이야? 야, 잠깐만, 저 뒤에 저 건물이, 이 건물도 굉장히 오래된 건물 같은데? 어우야, 야, 웅장함이 장난이 아닌데? 그리고 여기가 시청공원인데, 야, 나무 높이 봐봐. 야, 나무 높이 뭐야? 아, 이 나무 한 100년 됐어? <laughs> 어이씨. 내가 지금 여기 있고, 아, 이게 시청 맞네. 내가 지금 여기 있고, 아, 요 건물인가? 요 건물이 시청이네. 아니다. 아, 요게 아니라 요게 시청이다. 요게 시청 건물이네. 아, 이거 한번 쓱 보고 가야지. 여기서 지나가서 직진하면 브루클린 브릿지 나온다고요? 브루클린 브릿지는 그냥 오늘 보기만 하자. 건너진 않을 거예요. 아, 그러면 이동 범위가 너무 커져. 여기도 지금 아직 다 못 봤는데, 야, 차근차근 하자. 여러분들, 요게 시청이야. 요게 시청 건물. 야, 저거구나. 야, 저게 브루클린 브릿지구나. 야, 바로, 아, 보니까 바로 알겠네. 오우, 야, 웅장한데? 야, 이거 보니까 바로 알겠다, 이거. 여러분들, 브루클린 브릿지. 야, 올라가서 맛 한번 보자. 야, 이 건물은 뭐야? 이건 뭡니까, 이거? 어? 야, 디자인 보소. 야, 누가 빌딩을 비틀어 놓은 것 같다. 여러분들, 브루클린 브릿지 밟을 준비됐습니까? 가볼까? 자, 여러분들, 브루클린 브릿지입니다. 와, 진짜 여기는 걷기 너무 좋지. 아, 절반까지 가고 돌아와도 된다고? 아, 오케이. 건너지 말자. 야, 건너가면 와, 너무 멀어져. 1883년에 지어졌다고요? 미쳤다. 왼쪽에 갈색 건물은 뉴욕 시경이라고요? 시경이 뭐야? 와, 아, 지금 다리를 올라가는 길인데, 아, 뒤로 딱 봤는데, 와, 뒤에 view도, 아, 뉴욕시 경찰청. 아, 그래요? 실제 브루클린에 사는 사람이 로어 맨하탄 자전거나 걸어서 많이 다닙니다. 아, 뭐 운동 삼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와, 이거 한 걸음 한 걸음 걸을수록 감동이야. 와, 야, 이 나무야? 야, 나무가 헐렁헐렁해. 어? 야, 이거 밟을 때마다 나무가 헐렁헐렁해요. 움직여. 아, 아, <laughs> 와, 씨. 야, 저걸로 돌리면, 야, 야, 좋아. 아, 진짜. 야, 여기 야경 미치겠는데요? 와. <laughs> 야, 감탄밖에 안 나온다.
Let's hear it from New York, New York. 아, 이게 지금 다리의 딱 중간 부분이고요. 중간 부분이고 이거를 이쪽으로 쫙 돌리면 이런 view가 펼쳐집니다. 아, 이런 view가 쫙 펼쳐지면서 여기 강이 이렇게 딱 보여. 이렇게 딱 보이면서 아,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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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Oh my God. 아, 여기 어? 아, 그 다음에 저 뒤로 저기 bridge. 저기 bridge의 경치도 어마어마하다면서요. 와, 이건 무서워. 야, 흔들려요. 이 밑에 보니까 자동차도 지나가지만 자전거 길도 따로 있네. 야, 뉴욕은 매일매일 감동이다. 첫 여행 오잖아요. 매일매일 감동이야 여기는. 야, 이러다가 다 건너겠는데? <laughs> 아이씨. 저쪽이 덤보 쪽이고 저쪽이 이제 맨해튼. 아, 여기 그냥 카메라 들이대면 영화야 그냥. 아, 뒷면 카메라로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아, 아, 진짜 최고다.